우리 박이경, 김진경 집사님 아들, 또 이효철, 강윤정 집사님 딸 우리 아이린이, 또 한영택, 유태연 우리 집사님 아들 예권이, 예준이, 이들 부모님의 믿음과 고백을 따라서 이들이 이제 어릴 때 유아 세례를 받고 이제 자기 신앙을 가지고 오늘 고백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하고요. 우리 시간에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교란 유아세례를 받은 뒤 만 14세 이상 되어서 우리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자신의 믿음과 신앙으로 고백하는 귀한 예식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보내신 아들이신 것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인 것을 믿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좀 큰 소리로 대답하세요. 밥을 안 먹었는지. 자, 여러분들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까? 예, 진작 그렇게 해야지. 예. 그 다음에 여러분은 교회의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을 쓰고 교인된 의무, 또 말씀 읽기, 기도하기, 또 예배드리기, 전도하기, 그리고 십일조 드리는 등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지훈이, 아이린이, 예권이, 예준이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 어릴 때 부모의 믿음으로 유아세례를 받고 이제 14세 이상 되어서 저들의 믿음을 가지고 오늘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 어엿한 우리 서부장로교회 교인이 되었으니 이제는 말씀과 기도 생활, 그리고 전도와 그리고 거룩한 생활을 성령과 더불어 행하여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학업에도 뛰어나게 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몸도 마음도 예수님처럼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저들의 부모를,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오늘 박지훈, 아이린이, 예권이, 예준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입교하였으므로 캐나다 서부장로교회 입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빠가 멋이 없네. 한번 안아주면 어때? <laughs> 이효철 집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들어가시고 우리 이규현 서한울 집사님, 우리 아들 이지용 어린이 아기, 또 유상록 김하나 집사님, 유태건 우리 어린이 오늘 유아 세례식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난지 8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셔서 정결 예식을 행하셨어요. 우리 조금 전에 우리 입교한 아이들을 봤지만은 다 요만할 때 부모의 믿음으로 유아 세례를 베풀고 이제 자기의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 아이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부모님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까? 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아름답게 자라 주의 사역자가 될 것을 굳게 믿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clears throat> 예식을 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예수를 믿는 이규현 서한울의 자녀 이지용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유상록 김하나의 자녀 태건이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태건이 지용이 주께서 이 시간에 안아주시고 이들을 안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음 없는 세대, 패역한 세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저들이 또 살아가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 수가 없습니다. 저들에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믿음과 용기와 하늘의 영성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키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평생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신앙으로 고백할 때까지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양가 부모에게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를 믿는 부모 이규현 서한울의 아이 이지용, 우리 또 유상록 김하나의 아이 유태건 유아 세례된 것을, 교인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희한하게 물이 찬데도 애들이 꼭 보면 웃고 이렇게 울지를 않아요. 가끔 가다가 방구 끼는 아이들은 있어요. 가끔 가다가. 너무 편안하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